아래층에서는 경찰 자선 행사를 it's 진행하고 everything. 펜트하우스에서는 전직 경찰을 죽이고 있습니다 yeah, really 찰리는 혹여라도 okay. 이 상황이 파국으로 치닫을까봐 oh, 걱정 중이고 생포해놓은 덱스터는 가둬놓고 탈수로 죽이기로 합니다 <laughs> 미온의 컬렉션에 살아있는 상태로 추가가 될 판입니다 일단 총은 미온의 지문이 묻어있기에 그대로 두고 뭐 물건은 많이 있지만 쓸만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단 엔젤에게 상상 친구 브라이언이 등장해 결국 사람인 척 하다가 또 사고를 쳤고 엔젤이 죽었다고 한듯 아무 감정을 느끼지 못할 거라지만 So much. 덱스터는 상상 친구와 대화 중이고 밖에서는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hree days, huh? we'll be 와 럭키비키 엔젤의 전화기가 있었습니다. 아이폰이라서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지만 해리슨에게 살려달라고 전화를 겁니다. 리타처럼 자신도 죽을까봐 걱정했던 사람치고는 너무나 잘 지내고 있었고 다행히 안 받을 수도 있었지만 지지가 받아서 통화를 할수 있었습니다. 엔젤을 리오리 죽이고 다음 차례는 아버지라고 합니다. 텍스트의 보물 찾기는 진행 중입니다. 리온이 말했다. 와 have 정말 다행으로 비밀번호의 단서를 찾을 somewhere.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 think left a note code? 비밀번호는 단한 번이라도 틀리면 파일 중에는 리온을 대신해서 불법적인 일을 했던 찰리의 기록까지 있었고. 덱스터의 촉은 리온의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사망한 날, 그 날이 비밀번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이 바로 부모님이 사망한 날이자 갈라 행사를 잡은 걸 봐서는 이거 딱이네. 비밀번호 어, 느낌 왔습니다. 해리스는 행사장에 도착을 하고 페이스타임으로 길을 찾고 있습니다. 다행히 여차저차에서 주방 뒤쪽의 계단을 발견. 넥타이 핀으로 문을 따는 실력을 보여주려 했지만 다시 만난 무서운 여자. 문좀 열어달라고 대도하는 부탁을 하지만 재미있는 걸 발견했다며 찰리의 파일들을 보여줍니다. 문만 열어주면 파일은 다 파기시켜줄 테니 시원하게 한번 문을 열어달라고 디니다 덱스터가 자신의 어머니를 건들지 않았으니 자신도 해리슨을 살려줄 것이며 덱스터는 그냥 파일이 유출되면 나중에 해리슨을 죽이겠다고 이제 마지막 남은 희망은 딱 하나입니다 부모님이 사망한 날짜로 하려고 했지만 갑자기 눈에 띈 부모님을 죽인 범인. 모리스 쿠퍼의 수감 번호. 두 가지 중 하나인데요. 부모님의 사망 날짜이냐, 살인 말 수감 번호이냐? 그래. 결심했어. 수감 번호로 간다. Delete everything. Start over. 2 i you get all that? 아, 이 와중에 배터리 오류. Okay. 네, 다시 한번 찾아올. l u 비키 이 와중에 파이드를 챙기는 덱스터 <놀람> <놀람> 자기 물가까지 야무지게 챙겨 자 이제 끝이 <놀람> 났습니다 이대로 엘베만 타고 내려가면 끝인데요 아 이런 레드의 지문이 없어졌습니다 일단은 해리스는 왔던 길로 돌아가고 아빠는 지문을 찾아보기로 합니다 넥스트는 가까스로 엔젤의 목에서 지문을 발견하고 해리슨은 리온에게 발견됩니다. 얼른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넘기고 보안실로 달려가 해리슨의 위치를 파악하고 짧은 다리로 뛰고 있는 해리슨을 따라잡았습니다. 이젠 정말로 퇴근입니다. 이때 걸려온 아들의 전화 자, 다시 들어가자. 그냥 다 죽일 것 같은 눈빛으로 입장했지만, Get that fucker. 아니, 아들을 보자마자 퇴사잖아. 살인마들을 리스펙했지만 막상 자신이 또그 위치에 서다 보니 이것 또한 괜찮은 느낌이고. <laughs> 해리슨을 구하기 위해 자신을 죽이라고 한다. <laughs> 혹시 몰라 해리슨에게 주사기를 건넸었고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하게 몇분 전까지만 해도 역사적인 살인마가 될 뻔했지만 이제 피해자가 되기 직전입니다. <목소리> Gleefully about their kills. That wow, was a so fucking revelation. Then I realized all their victims were innocent people. Not so like-minded after all. I learned something about myself here. thing for justice. Maybe it runs in the family. It's not about the thrill of the kill. Both things can be true. 혈액 슬라이드에 추가하려다가 그만둡니다. 혹시 자신의 제안을 받아들였나 기대를 했지만. 그리고 열쇠를 챙겨 모두 증거들을 제자리에 두고 지문도 닦고 좀 짧아서 새 봉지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